Now I can say, see what English will happen in Cambodia. This the greatest country in Asia. One day bring the G-Dragon to here.
아, 아시아에서 가장 훌륭한 국가 캄보디아.
네, 최근 가장 중한 사안이죠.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겨냥한 범죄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과 맞물려서 그룹 빅뱅 출신 승리가 지난해 7월 캄보디아의 한 클럽 무대에서 한 발언이 재확산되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영상 속 승리, 영어로 내가 지인들한테 캄보디아에 간다고 했더니 위험하지 않냐, 국가가 잘 살지도 않는데 왜 가느냐고 하더라 라면서 이거나 먹어라. 아시아에서 가장 훌륭한 국가가 캄보디아다라고 외칩니다. 여기에 더해서 영상 속 배경에 쓰여진 문구가 캄보디아 범죄단지인 태자단지, 여기를 운영하는 주최의 로고와 유사하다는 점을 짚으면서 일부 네티즌들이 승리가 범죄단지와 연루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우리만 모르고 있었던 이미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 범죄였습니다. 지난 6월에 나온 엠네스티 보고서를 보면 캄보디아 안에 이런 사기 범죄 단지가 53곳이나 있다. 대대적인 국가 실패다. 2023년 6월 이미 중국, 인도네시아, 일본인과 함께 한국인이 갇혀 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앙코르와트로 유명한 한때 서양 관광객들의 버킷리스트였던 캄보디아에 2010년대 막대한 중국 자본이 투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카지노와 고층 호텔, 고급 리조트가 들어섰죠. 하지만 코로나19로 관광단지가 흉물이 되자 이곳에 중국 범죄 조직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온라인 도박과 보이스피싱, 가짜 주식 리딩방 등 전 세계를 향하는 범죄의 메카가 된 겁니다. 수법은 점점 대담해져서 길 한가운데서 시내 카페에서 사람을 납치하는 경우도 포착됩니다. 지난해 말에는 일본인 12명이 구출됐고 올해 초엔 미국인 탈출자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표적은 대만, 중국, 태국, 그리고 한국인입니다. 놀랍게도 한국인은 몸값이 가장 비싸서 이 사기단지의 최우선 표적으로 꼽힙니다. 이미 5개월 전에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가 우리 정부에 긴급 대응을 하라는 메시지를 보냈을 정도입니다. 주변 국가들이 자국민을 구출하느라 사활을 걸고 있지만 정작 캄보디아는 멈출 의지조차 없습니다. 사실상 가장 많은 외화를 벌어들이는 역점 사업이기 때문이죠. 가장 주목받는 인물이 바로 태자그룹의 천즈 회장입니다. 오른쪽은 캄보디아의 훈센 총리죠. 겉으로는 장학사업을 펼치는 성공한 사업가지만 실상은 정권의 비호를 받는 국제 범죄자입니다. 대부분 비상장이다 보니 베일에 가려져 있지만 천즈가 운영 중인 카지노와 온라인 도박 그리고 범죄단지 수익은 캄보디아 GDP의 10%에 달한다는 추정도 나옵니다.
미국 국무부 자료인데요. 캄보디아의 고위 공무원들이 범죄 단지의 소유자로 등록돼 있습니다. 단속이 제대로 될 리 없죠. 모두 한통속인 셈입니다.
현지 경찰 서장한테 한 3,000달러에서 5,000달러 정도 주면은 그냥 없던 사건으로 하고 풀어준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2023년에는 실화를 바탕으로 중국 영화 노모어 베츠가 나왔는데 캄보디아 정부가 나서 상영 중단을 요청합니다.
炒股、挖币、网游、电商、博彩。
我要走啊！我要自由。
你他妈离开这儿你就自由了啊！
캄보디아에서 성공한 이 비즈니스 모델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남미, 아프리카, 중동, 유럽으로도 수출되면서 마피아들과 손잡았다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미국 재무부는 캄보디아에서 이들 단지를 건설하고 대리 운영 중인 태자그룹을 초국가적 범죄 조직으로 규정했습니다. 천즈 회장을 기소하고 소유 비트코인을 압류하기로 했습니다. 21조 원 규모로 사상 최대 규모의 압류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영국 역시 이들 사업체와 부동산을 즉각 동결하고 자체 금융체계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조치했습니다. 하지만 범죄 사기 단체들은 빠르게 짐을 챙기고 우회로를 찾고 있습니다. 한국은 논란이 된 이후 오늘 처음으로 현지에 수사 인력을 파견합니다. 윤석열 정부 당시 국제수사를 담당하는 인력이 대폭 줄었는데 이미 캄보디아 현지에 협조가 불가능한 상태였다는 증언이 나옵니다. 그 사이 국민 구제는 교민들이 아름아름 자비를 들여 맡아왔습니다. 이제는 실상을 잘 몰랐다며 고수익 아르바이트를 찾는 일도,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 다른 자국민을 팔아넘기는 일도 멈추길 바랍니다. JTBC 백민경입니다.
한국인 납치 살해 사건의 배후로 지목된 조직은 캄보디아의 태자그룹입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보이스피싱 범죄를 벌이는 태자단지의 운영사이기도 합니다. 이 태자그룹은 중국에서 태어났지만 캄보디아로 귀화한 천즈 회장이 보유한 캄보디아 최대 기업입니다. 천즈는 2015년 태자그룹을 설립한 뒤 카지노와 온라인 도박을 기반으로 급속도로 기업을 키워왔습니다. 이후 막대한 자금을 토대로 부동산과 금융업으로 문어발 확장에 나섰고 손을 대는 사업마다 대박을 터뜨리며 성공했습니다. 이런 천즈의 성공 배경에는 캄보디아를 지배하고 있는 훈센 가문과의 친분이 작용했습니다. 천즈는 훈센 전 총리의 고문이자 훈센의 아들이자 현 총리인 훈 마네트의 고문이기도 합니다. 훈센은 중국과 회담 등 주요 행사가 있을 때마다 천즈와 함께하며 특별한 관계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실제 천즈가 카지노와 범죄 단지를 운영하며 벌어들인 수익은 훈센 가문의 주 수입원으로 추정됩니다. 천즈가 장악한 카지노는 캄보디아 GDP의 10%에 이르고 여기에 범죄 단지에서 나오는 수익까지 더하면 40%에 달한다는 추정도 나옵니다. 태자그룹이 운영하는 범죄 단지가 각종 인신매매와 납치 살인을 저질러도 단속 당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천즈는 중국 태자당과 깊게 연관된 인물로 시진핑 및 중국 공산당 고위 관계자들과 친분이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합법을 내세운 범죄 카르텔이 장악한 캄보디아의 범죄단지. 정치권과 커넥션을 통해 천즈가 이뤄낸 범죄 왕국이 보이스피싱과 인신매매의 메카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민을 납치, 감금, 고문한 범죄 조직의 배후엔 캄보디아 정부와 유착된 태자 그룹이 있습니다. 태자 그룹을 주시하던 미국과 영국은 회사 자산을 동결했습니다. 회장도 수배했습니다. 강나윤 기자입니다.
On these, the group's ventures in logistics and technology connect Cambodia to regional markets and global opportunities.
캄보디아 국가 성장을 이끌었다고 홍보하는 이 회사, 사실은 악명 높은 국제 범죄 조직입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보이스피싱과 온라인 사기를 벌이고 있는 태자단지를 운영하는 태자그룹입니다. 버닝썬 사태로 실형을 산 그룹 빅뱅 출신 승리가 캄보디아가 안전하다고 치켜세운 영상을 찍은 술집 역시 태자그룹의 계열사입니다.
In Cambodia, this the greatest country in Asia.
하지만 이 태자그룹, 우리 국민을 납치 살해한 사건의 배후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 범죄 왕국의 정점에는 중국계 귀화 캄보디아인인 천즈 회장이 있습니다. 2015년 태자그룹을 설립한 뒤 합법을 가장한 사업으로 몸집을 불렸지만 실상은 수많은 범죄를 지휘하며 뇌물로 정치권을 구워 삶았습니다. 캄보디아 핵심 지배 세력인 훈센 가문의 자금줄을 대며 고문 자리에 올랐고 당국의 비호 아래서 범죄를 통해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렸습니다. 미국과 영국 정부가 태자그룹과 천즈 회장을 제재 대상에 올리며 몰수하려는 범죄 수익은 확인된 것만 21조 원이 넘습니다. 미 법무부는 천즈가 뇌물을 통해 초국가적 범죄 조직 태자그룹을 운영하며 죽지 않을 정도로만 때리라고 지시하는 등 수많은 범죄를 지휘해왔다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천즈를 최대 40년형을 받을 수 있는 금융사기와 자금 세탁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유엔은 천즈의 태자단지를 비롯해 캄보디아 전역에서 최소 10만 명 이상이 온라인 사기 범죄에 강제 동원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JTBC 강나윤입니다.
캄보디아 정부가 한국인이 출연한 홍보 영상을 배포했습니다. 평화롭게 잘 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미지 개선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자국 고위층들이 범죄 조직과 관련돼 있다는 국제사회 조사 결과에 대해선 침묵하고 있습니다. 최수영 기자입니다.
캄보디아 내무부가 공식 소셜미디어에 올린 영상입니다. 평화로운 캄보디아를 홍보한다며 한국인들을 동원했습니다.
캄보디아 분들은 정말 순수하고 따뜻한 분들이에요. 뉴스에서 보는 모습이 이 나라의 전부는 아니에요. 저희는 캄보디아에서 평화롭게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한국과 하나인 캄보디아를 돕자며 모금 캠페인도 소개합니다.
한마음으로 단합하고 손을 맞잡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면서 고난을 겪을 때 똘똘 뭉치는 한국인들의 정서와 참 많이 닮아 있음을 느낍니다.
이 영상은 현 총리의 아버지이자 실권자인 훈센 전 총리의 소셜미디어에도 올라왔습니다. 한국인 납치 사례로 나빠진 이미지를 바꾸기 위해 여론전을 벌이는 겁니다. 아예 이번 사태가 한국 정부 책임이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캄보디아 한국관광가이드 협회장은 한국 정부가 사기 범죄와 관광객 안전 문제를 혼동하고 있다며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캄보디아 내무부 대변인도 한국인 대상의 온라인 사기는 캄보디아만의 문제가 아니며 캄보디아도 국제범죄 피해자라고 항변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의 배후로 지목된 태자그룹과 회장 천즈를 기소한 미국 법무부는 캄보디아 정부의 비호를 통해 범죄 조직이 성장했다고 확인했습니다. 미국 자유아시아 방송은 역시 캄보디아 최고 권력자인 훈센과 그의 아들이자 현 총리인 훈 마네트 총리가 모두 천즈를 고문으로 두고 친분을 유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여전히 캄보디아 전역에서 인신매매와 강제노역, 온라인 사기가 광범위하게 이뤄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JTBC 최수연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 납치 감금이 증폭하고 있는데 같은 시기에 윤석열 정부의 ODA는 전례 없이 늘어났습니다. 21년에 4건, 22년에 1건, 한 자릿수에 불과했던 캄보디아 납치 감금수가 윤석열 정부 들어 23년도에 17건, 24년도에 220건으로 폭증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캄보디아 ODA 사업 예산은 21년에 1,005억 원에서 25년에 4,353억 원으로 4배가 넘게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22년 캄보디아에 제공하는 대외 경제협력 기금 차관 한도를 기존의 7억 달러에서 15억 달러로 확대했고 24년 5월에는 이거를 다시 30억 달러로 2배 늘리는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캄보디아는 한국 ODA를 받는 국가 중에서 최대 수혜국이 되었습니다. 실장님, 윤석열 정부가 캄보디아의 ODA 예산을 대폭 확대하고 투자를 확대하는 동안에 우리 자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될까요?
숫자로 보면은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더구나 최근 김건희 씨가 통일교 전 간부로부터 고가의 명품백과 목걸이를 선물받고 캄보디아 메콩강 개발 사업 등 ODA 민원을 청탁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은 윤석열 정부가 특정 사적 네트워크의 이익을 고려해 ODA를 편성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과 함께 국민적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캄보디아 원조 예산과 증폭되는 우리 국민 납치 실종을 합리적인 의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투명하고 명확하게 사업 선정 과정과 집행 절차 공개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관련 TF가 만들어지고 적극적으로 정부의 전 국가적인 노력이 지금 투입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것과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가 손 놓고 있던 태도와 대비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한 자릿수에 불과했던 납치 실종 건수가 24년 220건으로 폭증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윤석열 정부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을까? ODA 예산은 전례 없이 높여놓고 우리 자국민을 지킬 안전장치 하나 마련해 놓지 못한 무능한 외교였을까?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었을 것일까? 혹시 현재 재판 중인 김건희 씨와 통일교 사이의 캄보디아 ODA 사업 청탁 문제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우리 국민의 보호를 지금 정부처럼 강하게 사실 대책을 마련하지 못한 것은 아닌가? 특히 필리핀 차관 사업 로비 의혹으로 구속된 권성동 의원과 재판 중인 김건희 씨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모두 통일교라는 관련성이 있다는 것이죠. 국무조정실이 이러한 의혹에 대해서 캄보디아 ODA와 필리핀 차관 사업에 대해서 투명하고 또는 투명하게 전수조사를 검토해볼 의향은 없는지 묻겠습니다.
예, 그러지 않아도 그 부분이 조금 여러 의혹이 좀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서 저희가 점검을 좀 했는데 저희가 하는 거에 약간 한계가 좀 있었습니다. 아까 분절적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저희가 한계가 있었고 지금 현재 특검에서 그 부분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면서 혹시 나오게 되면 저희가 또 좀 더 후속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선행된 ODA 사업 집행 과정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교민의 안전 확보, 수사 협조 등의 조건을 도입할 수 있도록 추가 검토하는 것은 어떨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질의된 모든 내용에 대해서 우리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예.
질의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방산 수출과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예.
이거 제대로 관리되고 있는가? 전 정부가 해놓은 방산 수출과 관련된 여러 가지 리스크라든가 허점에 대해서 현 정부가 잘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방사청은 계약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원본 계약서를 확보 열람조차 못하고 있는 기막힌 상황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방사청은 폴란드 수출 계약서 원본을 확보 열람조차 못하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ISA, IPS 같은 수천억 리스크 조항을 사후에만 알게 되는 게 정상이 아니죠. 국무조정실이 컨트롤 타워로 나서서 계약 원본을 직접 확인하고 TF를 가동할 필요가 있는 것 아닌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부분은 뭐 살펴봤는데요. 이게 B2C, C2B 해가지고 아마 그 여러 비밀 조항들이 있어서 정부가 직접 나서가지고 하기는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걸로 제가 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더 챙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비용 리스크, 추가로 발생할 거 지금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특히 미 정부 승인 절차 때문에 폴란드 사업의 지연 사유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추가 비용이라든가 지체상금 발생 가능성 관리 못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현재 법적 체계에서는 조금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국내의 전력 공백을 방치한 졸속으로 좀 추진되고 있는 방산산업들이 지금 계속 있습니다. FA-50 수출 일정 때문에 우리 공군의 TA-50 블록2 전력화가 지금 지연되고 있습니다. 공군 전력화를 위해서 당초에 배정된 20대 중에 절반을 수출용으로 우선 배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정부는 방산 수출 실적과 전력 유지 둘 중에 우선순위의 판단 기준을 혹시 갖고 있습니까?
그 당시 아마 결정할 때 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한 걸로는 뭐 얘기 듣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윤석열 정부가 안보를 팔아서 방산 치적을 쌓은 것 아닌가, 이런 국민적 우려가 있는데 전 정부의 의사결정 과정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후속 계약의 연쇄 차질 가능성이 좀 있게 있는데요. 지금 FA-52 폴란드, 말레이시아, 필리핀 사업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연쇄 지연이 불가피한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글쎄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조금 뭐 저희가 파악하는 데는 약간 한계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더 들어가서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국무조정실이 직접 3개국 계약 이행, 간섭 해소 계획하고 완충 버퍼를 검증하는 컨트롤 타워로 나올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방안을 반드시 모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무조정실이 계약 원본을 직접 확인할 필요가 있다. 비용 분담 구조를 검증할 필요가 있다. GFI, LD 등 손실 가능성 진단을 포함해서 전면적인 방산 수출 계약 관리 실태를 조사해야 된다.
1분 더 드리세요.
폴란드 FA-50 사업에 대해서 종합감사 전까지 어떤 식으로 한계를 극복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방안을 좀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려운 숙제를 주셨는데요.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검토해서는 안 되고 꼭 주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전 정부에서 일어났던 이 부분에 대해서 전 정부가 방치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것도 꼭 좀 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방산 수출이 민간 기업뿐 아니라 국가 신뢰가 걸려있는 전략 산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살펴보니까 국회와 국민에게 투명하게 보고하는 정부 디브리핑 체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무조정실이 주관하는 방산 수출 디브리핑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너무 어려운 숙제인가요?
예, 뭐 저희 사실 국방부 방사청에서 하고 있는 전문적인 영역이라고 보는데 저희 국조실이 사실 뭐 다 챙기기는 사실은 한계가 좀 있다.
직접 하기보다는 이 부분에 대한 목표를 주고 코디하거나 사실은 체크하거나 관리할 수는 있지 않을까요?
예, 예, 그 부분을 한번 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어렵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존경하는 이현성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